경험만큼 중요한 게 없어. 그 얘기해봐 씨알다. 에? 그럼 똥인지 된장인지 야 한번 찍어 먹은 사람들은 정확하게 알아. 야 그 훈련소가 왜 있는데? 에?
약 1km 앞 시속 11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군대 갈 때 훈련소가 응? 아, 아이고 그거는 저기 아우님은 저 일단은 인생이 참 어, 어. 한번 빠져봐야 거기가 이제 어떤 한번 빠져봐야 이제 그거지. 응? 어. 그지 일부러 빠뜨려 갖고 그냥 어? 경험해보게. 응? 아 아니 기준 형님 뭐 방송 나왔다고 겁나게 막 여기저기 카톡방에도 또 올려놓으셨대.
약 500m 앞 시속 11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그 저기 뭐야 저기 봉사활동하는 거. 음. 근데 웃긴 게 마스크를 왜 코가 나오게 마스크를 쓰는겨? 그 왜 쓰는겨? 그리고 <laughs> 마스크를 입만 가리고 있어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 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입 가리개 같은. 응? 그 마스크 있잖아. 방송할 때는 아예 마스크를 벗던가. 그게 참 이거 자기 얼굴 나오게끔 하려고 이렇게 마스크를 내리신 것 같더라고. 응? 잠깐만 이게 어디지? 아 오늘 이거 이런 방송 알아? 아 CMB네. CMB. CMB 뭐 아우님도 여기 나갔었잖아. 아 예. 아우님은 전국구 방송 나갔지? 음. 어 아니 TJB 안 나온 사람도 있나봐. 막 CMB 이런데 나오고 막 우리는 아우 하도 나가갖고 아유 막 그거 저거 서로 막 사양한다니까 막. 아니야 아니 문자 보냈어. 뭐 봉사활동 뭐 모임 아우님 알 것 같은데 이 모임? 아우님도 하지 않았을까? 이거 친했으면. 내가 잘 몰라서. 아우님은 막 자랑하더라고. 거기 마스크 봐봐. 마스크 쓴 거 봐봐. 마스크. 우리 형님. 그러니까 아니 그거 아니어도 아니 <laughs> 수남 형님은 FM대로 했네. 마스크. 어?
어. 그러니까 마스크도 좀 희한하게 쓰죠. 아, 우리는 얼굴 나오게 하려면 마스크 안 쓰지. 정확하게 탁. 어? 아, 그러니까 수남이 형님은 딱 얼굴 가리고, 어? 누가 봐도 수남이 형님 안 같잖아, 그죠? 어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, 아 본인도 알 건데, 그지? 아, 아니 마스크 뭐, 야 특히 식당에서 주방에서 인터뷰하는데 입에다 가리고 있잖아. 입만 가리고 찍는 분들 있어. 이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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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7.5km 전방 구간아요로 종료 지점입니다.
아,
안전운행하십시오.
아, 음, 어, 음,
약 1km 앞
아,
약 1km 전방 110km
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음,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럼,
약 500m 전방
어,
약 500m 앞 시속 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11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, 야, 야, 아우님, 저, 술은 나가지 마, 씨, 그 조금 한번 살려보려고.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<laughs> 내년에 나가. 아니, 나갈 것 같으면 내년에 나가. 왜, 왜? 어, 아, 좀, 아니, 그 또 남자들 싫어하는 거, 아, 어, 아, 아, 여자들한테? 그럼, 아우님이 뭐, 저, 아, 그래요? 그거 뭐지? 나보고, 저거, 그래도.
4.